어르신들은 그대로 계시고, 그죠? 핵가족 부부와 자녀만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이 가족의 형태의 특징은 일상생활 속에서 광범위한 친인척을 배제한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아무래도 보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도 현재 친지들은 대부분이 현재 지방에 살고 있어서 좀 더 보기 힘들어지니까 좀 더 소원해지는 부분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처럼 <clears throat> 우리가 구조기능주의 이론은 결혼과 가족이 사회와 가족 구성원 개인에 대해서 어떤 기능을 하며 사회와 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구조기능주의 이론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사회와 가장 잘 기능하고 유지되기 위해서 결혼과 가족의 구조와 기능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열심히 뭔가 설명해 주는 것이 구조기능주의 이론이다 라고. 그런데 여기서 한계점을 본다면 성별에 따라서 노동분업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뭔가 보수적이고 성차별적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그죠? 아버지는 도구적인 기능을 하고 어머니는 표현적인 기능을 한다거나 이렇게 뭔가 명시를 해두고 있다는, 선을 그어두고 있다는 이런 보수적인 그리고 성차별을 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사회의 통합과 안정을 우선시하는 구조주의 이론은 현재 가족의 질서를 옹호하기 때문에 뭔가 아주 극단적인 보수주의와 연계될 가능성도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강가정에 대한 관점, 구조기능주의 이론에서는 건강가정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가족은 사회체제의 유지와 통합에 기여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가족 구성원들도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잘 유지하면서 기존의 가치관과 규범을 준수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적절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부관계와 부모 자녀 간에는 수행해야 하는 역할이 분명한데 구체적으로 성별에 따른 역할 분담과 그리고 부모의 책임, 자녀의 효 등이 여전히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구조기능주의가 바라보는 건강가정에 대한 관점에서는 부모와 자녀로 <laughs> 이루어진 규범적인 가족 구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독신가구나 요즘 많이 생겨나고 있는 독신가구 점점 이렇게 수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신가구나 한부모 가족, 이혼모 가족, 이혼부 가족도 있죠. 요즘 이혼모 가족뿐만 아니라 이혼부 가족 등을 역기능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하고, 그리고 이혼을 가족 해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부모 가족에 대해서 낙인을 조장하기도 한다. 다음 가족 건강성에 대한 제한적인 정의는 이렇게 가족 해체로 규정한다거나 이러한 새로운 가족 유형에 대해서 부정하는 이러한 부분들은 구조기능주의의 제한적인 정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인데요. 여기서 핵심 개념을 살펴보면 상징적 상호작용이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사회생활에서 관계를 맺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일종의 교환적인 교환 활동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회 속에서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 사람 이상이 상대방과 상호작용으로 서로 관계를 통해서 형성해 나가고 뭔가를 서로를 배우고, 자, 태어나서 뭔가 부모와의 눈빛으로도 우리가 그죠? 상호작용하면서 배워가고 있어요. 그리고 울음을 표시한다거나 아니면 어머니의 그 눈빛을 보고도 아이가 주고받는 이런 것들도 상호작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징적 상호작용이 인간의 상호작용 과정에 관심이 있으며 상호작용의 결과가 개인과 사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주목을 하는 게 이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상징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언어나 몸짓, 자, 말로 표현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몸짓, 조금 전에 앞서 말씀드린 아이와 어머니가 주고받는 어떤 눈빛이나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이론에서의 이론가들은 국가 그리고 제도, 계급 등의 이면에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의미 있는 여러 가지 상호작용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였습니다. 이론가들은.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현실을 주관적으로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면서 행동으로 표출하게 되는데, 우리가 결국 개인의 주관적인 의미가 몸짓이나 언어를 통해서 사회 뭔가 혼자의 어떤 몸짓이나 언어를 통해 내면화됐던 것들도 사회화되는 것은 몸짓과 언어를 통해서 사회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개인적입니다. 이거 여기도 틀렸네요. 개인적이고 그리고 사회적 공유의 경험을 형성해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인간들이 언어적이고 비언어적으로 어떠한 상황